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사 절에서 육 절까지 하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고난당한 종에 관한 말씀입니다. 당시 이사야가 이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는지 모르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이사야 본인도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언자란 미래를 바라보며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이사야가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는 망설임 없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가 전한 이 고난의 종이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독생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어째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기로 작정을 하셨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설명해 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하고자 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는 이 땅에서 환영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 속에서 온몸이 상하도록 매를 맞고 고난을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은 메시아의 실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고난에 처할 것임을 미리 일러주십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가 심판을 앞둔 예루살렘을 향해 심판 이후에 있을 구원을 미리 선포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잠시 잠깐 예루살렘을 고난에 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의 진짜 목적은 예루살렘의 멸망이 아니라 더러운 죄의 흔적을 지운 후에 완전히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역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고난과 멸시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메시아의 사역이 실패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모든 고난을 통하여 우리 인류가 감당해야 할 죄의 무게를 대신 담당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그 구체적인 모습은 바로 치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질고를 지시고 매를 맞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병든 육신을 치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는 병을 고침받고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가 겪는 질병의 고통 중에는 때로 우리의 죄악으로 인한 결과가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인간의 겉모습 때문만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외모와 내면의 모든 모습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에서는 결코 삶을 도둑질당하는 질병의 고통이 찾아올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로 인해 우리의 운명은 저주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주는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마음의 고통까지 함께 가져오며 우리의 날수를 도둑질하여 우리 운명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죄의 무게를 대신 담당해 주심으로써 우리를 향하고 있던 이 질병의 저주가 끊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우리 죄의 결과로 질병이 찾아온다면 이와 같은 질병의 저주는 더 이상 우리의 운명을 좌우할 권세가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 마가복음의 말씀이 말하고 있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 그리스도로 믿고 의지함으로써 우리의 운명이 죄와 사망의 저주로부터 해방되었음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이제 그들이 애굽의 노예 신분에서 해방되었음을 선포했을 때 백성들은 춤을 추며 노래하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백성들이 느낀 이러한 기쁨은 진정한 의미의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애굽을 벗어나 광야에 이르자 광야가 주는 굶주림과 목마름 속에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의 기쁨을 느꼈을 때 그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선물인 것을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잠시 잠깐의 고난도 참지 못하고 오히려 저주 아래 놓여있던 과거로 되돌아갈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참된 의미를 알았더라면 그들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자신들이 누릴 이 구원의 기쁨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마가복음이 선포하고 있는 믿음이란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심으로 우리가 죄와 질병의 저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다는 사실을 굳건히 믿고 의지하는 마음을 가리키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라면 그는 때로 자신의 육신이 질병 아래 놓이게 되었다 하더라도 고난은 잠깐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모든 저주로부터 해방시킬 것을 기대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자신이 질병으로부터 해방되어 완전히 강건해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이미 치유를 받고 나음을 입을 운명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신 이유와 목적 중 하나가 우리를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함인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입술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나를 위한 것임을 고백하는 것과 똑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고와 같이 버리지 않습니다. 때로 우리의 인생이 상한 갈대나 혹은 꺼져가는 등불과 같이 인생의 무게에 눌려 힘겹게 살아가는 모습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주님의 품에 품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와 같은 예수님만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통해 이루신 구원과 치유 역사를 오직 믿음으로 바라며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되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참으로 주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육신의 질병 가운데 낙심하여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질병의 저주와 힘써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가 다가올 줄을 믿습니다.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의 생명의 기운을 풍성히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